오늘 2018년 마지막 시간에 서서 올 한 해를 돌아봅니다. 우리가 먼저 하고 싶은 말은 감사하다는 말씀이에요. 무엇보다도 우리 가족들이 함께 이 송구영신 예배에 건강한 모습으로 참석하게 된 것, 이것이 정말 우리가 감사해야 할 귀한 제목입니다. 최근에 인도네시아의 순다 해협에서 일어난 쓰나미로 400명이 넘는 사람이 갑자기 세상을 떠났어요. 우리나라의 올해 교통사고로 숨진 사람, 죽은 사람의 수가 11월 말까지 3,443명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사고 나지 않고 건강하게 한 해를 보낼 수 있게 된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아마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가운데서 어떤 위험한 순간들도 많이 만났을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부주의나 또는 다른 사람의 잘못으로 인해서 크게 다치는 그런 위험한 순간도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때 그 길로 갔다면 아주 큰 사고를 당했을지 모르는, 또 여행 중에 도둑이나 강도를 만날 수도 있고 사악한 보이스피싱 범죄자들이 우리를 노렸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지 못하고 인지하지 못하고 의식하지 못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주시고 그의 자비와 긍휼의 날개로 우리를 보호해 주셔서 이러한 어려움을 면하게 해 주셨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처럼 건강한 모습으로 이 마지막 예배 자리에 오게 된 것에 대해서 우리가 무조건 감사합시다. 물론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면서 우리 마음에는 묵직한 응어리가 남아있어요. 올해 힘들었던 문제들, 해결되지 못한 답답한 문제가 해가 바뀌었다고 해서 저절로 해결되고 상황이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속에는요, 뭔지는 모르지만 잘 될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있어요. 그냥 막연한 긍정적인 사고가 아닙니다. 내가 생각하고 바라는 것보다 더 능하게 잘 해주실 수 있는 우리 주님을 우리가 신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고 새해를 기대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가끔 교회에서 이렇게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사실 우리 어른들은 거의 변하는 것이 없습니다. 어제 모습이 오늘의 모습이고 5년 전의 모습이나 지금의 얼굴이나 다를 게 별로 없어요. 주름살이 좀 더 늘어났지만 화장술이 워낙 발달하다 보니까 그냥 옛날 모습 그대로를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은 달라요. 엊그제 유아세례 받은 것 같은데 벌써 걸어다니고 뛰어다니고 있어요. 해외 봉사를 갈 때 분명히 초등이었는데 어느 사이에 고등이 됐어. 아니, 내가 어떻게 이렇게 빨리 크게 됐니? 이게 대견해 하면서 세월의 지나감을 알게 됩니다. 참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이 오늘 예배 많이 참석했는데 여러분 참 무럭무럭 잘 자랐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쑥쑥 자랄 수 있었을까? 비결이 무엇일까? 물론 잘 먹고 잘 자고 또 잘 뛰놀고 잘 배설하고 그래서일 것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비결이 있어요. 이렇게 잘 자랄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이 부모님의 품 안에 있었기 때문이에요. 엄마 아빠가 여러분의 보호자가 되어서 잘 자라도록 도와줬습니다. 여기 지금 새끼 곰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잘 안 보일지 모르지만 여러분 지금 어미 곰의 품에 지금 이렇게 잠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부모의 품 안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도 모르는 가운데 이렇게 쑥 자랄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 엄마가 시도 때도 없이 젖을 주고 밥을 먹여가지고 건강하게 자라게 했어요. 밤에는 아빠가 위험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집을 지켜줬기 때문에 깊은 잠을 잘 수가 있었습니다. 먹여주고 지켜주는 것뿐만 아니에요. 부모님들은 늘 자녀의 앞길을 생각하고 걱정합니다. 미래 언젠가는 이제 부모를 떠나서 홀로서기를 해야 되는데 그때 혼자 잘 살 수 있어야 된다. 그럴 수 있는 사람으로 키우고 싶어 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믿음도 좋고 양심적이고 착하고 그러면서도 능력 있는 사람으로 성장시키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신앙교육도 열심히 시키려고 하고 또 학비가 비싼 학교에 보내기도 하고 또 좋은 학원에서 공부하게 하려고 엄마가 허드렛 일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잘못하면 야단도 치고 자녀가 하고 싶다는 것을 하지 못하게도 하고 하기 싫다는 것을 억지로 시키기도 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종종 우리 자녀들이 이런 부모가 이해가 안 되고 때로는 부모를 싫어하기도 하고 아예 부모의 간섭을 따라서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다는 생각을 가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이제 시간이 지나놓고 보면은 다 나를 위해서 그러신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누구보다도 부모님이 여러분을 사랑하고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이렇게 쑥쑥 건강하게 잘 성장하는데 여러분이 한 가장 잘한 일은 다른 무엇보다도 엄마 아빠의 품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에 아주 어릴 때 좋은 것을 준다고 해서 모르는 사람 따라갔다가 미아가 됐다고 한다면 여러분 지금 어디에 있겠어요? 어떤 모습이겠어요? 막 생각만 해도 아찔하죠. 부모의 품을 떠난 아이는 결코 잘 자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내년에도 건강하게 잘 크려면 부모님의 품 안에서 부모님이 가르치고 또 이끌어가는 대로 순종하면서 잘 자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늘 부모와 자녀 사이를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이 그런 것을 생각하면은 오늘 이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예수님의 이 포도나무 비유는 아주 지극히 단순한 이야기입니다. 농부는 포도나무를 잘 심고 그리고 부지런히 그 나무를 가꾸죠. 비료도 주고 물도 주고 그 다음에 벌레 먹지 않도록 보살핍니다. 왜 포도나무를 심고 포도나무를 극진히 보살핍니까? 다른 거 없어요. 그 포도나무의 가지에서 포도가 주렁주렁 열리면은 그것을 따다가 이제 팔아서 돈을 벌기 위한 것이라 이거예요. 포도나무는 또 자기의 몸에 붙어있는 가지들을 잘 보살핍니다. 뿌리에서 빨아올린 물과 양분을 가지까지 공급해가지고 그래서 그 가지에서 포도송이가 주렁주렁 열리게 하는 거예요. 자, 이 비유는 하나님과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어떤 것인가를 설명하는 거예요. 농부는 하나님이고 포도나무는 우리 예수님이고 그리고 가지는 우리들입니다. 자, 여러분 이 비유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포도나무에 붙은 가지가 되는 거예요. 그 포도나무에 붙은 가지는 축복받은 가지예요. 가지가 되어야 농부의 보살핌도 받고 포도나무의 공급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가지가 될 수 있을까? 우리의 노력과 재주로 그 나무에 붙을 수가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보혈로 먼저 우리의 죄를 다 씻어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 가지가 되어서 나무에 붙어 있을 수 있게 된 거예요. 3절에 보니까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해졌으니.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이 포도나무에 접붙여가지고 그의 가지가 되게 해 주셨어요. 오직 그의 은혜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여기 예수님의 비유에서처럼 그 포도나무의 가지가 되어서 거기에 붙어있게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이곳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입은 자들이에요. 그러므로 이제 그 은혜를 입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주 안에 거하는 거, 그 가지가 포도나무에 꼭 붙어 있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는 주님에게서 떨어지지 않고 그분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분 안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어떻게 할 수 있는가? 10절에 보니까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지 말자 이거죠. 내 멋대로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하면 안 됩니다. 세상의 말을 듣고 죄의 길로 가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달콤한 사탕을 주는 낯선 아저씨를 따라가면 안 됩니다. 우리가 있을 곳은 여기 주님의 사랑의 품이에요. 우리 1년 동안도 우리가 한번 우리 자신을 반추해서 돌아보면은 주님의 품을 떠나서 방황한 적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가지고 그것을 쫓아가는 거예요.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것을 마치 하와가 선악과를 냉큼 따서 먹은 것처럼 따서 먹어. 그랬을 때 우리의 삶이 얼마나 빈곤해지고 우리가 얼마나 영적인 비참함을 겪으면서 살았는가. 여러분 아마 누구나 다 경험하고 체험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있을 곳은 주님의 품이에요. 거기서 떠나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자식이 집을 떠나지 않으면 부모는 자식을 내쫓지 않아요. 공부를 잘 못해도 때로는 속을 썩여도 자식을 내쫓는 부모는 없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해도 내 새끼가 제일 사랑스럽고 제일 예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다 부족한 자들이에요. 연약하고 실수투성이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안에 거하려고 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히 품어주십니다. 우리가 잘못한다 해도 회개하고 다시 돌아서면은 언제나 용서해 주시고 품어주십니다. 항상 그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노력합시다. 항상 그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합시다. 항상 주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애씁시다. 나와 주님과의 사이에 무엇인가 막혀있는 것이 있다면 언제든지 그것을 떨쳐버리려고 노력합시다. 그래서 늘 주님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 거하는 자는요 참 행복해요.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다 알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우리에게 먹을 것, 입을 것이 있어야 할 줄을 다 아신다 그랬어요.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걱정하지 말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 하늘에 계신 아버지는 너희 그것이 필요한 것을 다 알고 계신다. 정말 적절한 때에 적절한 방법으로 우리 하나님은 채워주십니다. 포도나무처럼 우리가 바람에 떨어져 나가지 않도록 보호하시고 붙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가면은 우리도 모르는 가운데 저절로 열매가 맺혀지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아주 작은 싹이 나오더니 점점 자라서 몽우리가 지고 더 자라서 엄지손가락만 하고 아주 달콤한 포도 열매가 됩니다. 여기 4절에서 5절에 보니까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여러분, 주님을 떠나면 한순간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됩니다. 주님을 떠나면 우리는 빈곤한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을 떠나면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아무런 영적인 부요함을 누리지 못할 수 있습니다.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면 적절한 때에 정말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돼요. 좋은 대학을 가지 못했다고 해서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정말 주님 안에 거하면은요, 나중에 여러분이 훨씬 더 훌륭하고 가치 있는 세상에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 부모처럼 하나님은 그의 자녀의 인생을 책임지시고 보호하시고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또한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분의 인도하심을 신뢰합시다. 여러분, 어린 자녀는요, 자기에게 무엇이 좋은지 무엇이 유익한지 잘 몰라요. 그런데 엄마 아빠는 그들의 앞서서 인생을 이미 살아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더 멀리 볼 수 있고 자녀에게 무엇이 정말 유익한지를 잘 알아요. 그래서 정말 그 자녀가 잘 될 수 있도록 조언도 하고 또는 책망도 하고 때로는 희생도 하십니다. 자, 그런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요, 그런 엄마 아빠 육신의 부모보다도 훨씬 더 멀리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자녀 하나하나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때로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끌고 가실 때 우리가 다 이해되는 게 아니에요. 마치 우리 자녀가 부모님이 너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면서 그의 인생을 좋은 길로 이끌어 가려고 할 때 자녀가 다 이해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때로는 반항하기도 하고 때로는 실망하기도 하고 때로는 대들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것이 우리가 다 이해되는 게 아니에요. 때로는 고난의 강을 건너기도 하십니다. 사망의 무섭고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누구나 다, 저를 포함해서 여러분 모두가 다 이렇게 소리를 질러요. 무슨 일이에요? 왜 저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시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나의 아빠가 맞습니까? 하나님 정말 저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하고 탄식하고 원망하기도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지나보면은 압니다. 그것이 얼마나 축복된 길이었는지. 최근에 캄보디아에서 사역하시는 우리 협력 선교사인 정순현 선교사님이 우리나라에 급하게 입국을 했어요. 그 남편 선교사님이 작업을 하다가 기계를 잘못 만져서 그만 엄지손가락이 잘려졌어요. 거의 이렇게. 그러니까 캄보디아 병원에 가가지고 치료를 받았는데 대충 얼기설기 이렇게 형편없이 치료를 했어. 그러니까 살이 썩어 들어가니까 이게 안 되겠다 해가지고 얼른 귀국해가지고 우리 장로님이 있는 병원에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이제 서울에 있는 손 전문 병원에 가서 또 치료받았어요. 그래서 이 손가락 기능이 완전히 회복되지는 못했어. 너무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이 걸리고 늦어가지고. 그러나 최선의 치료를 받고 그리고 이제 캄보디아로 돌아갔습니다. 자, 이게 오랜 시간 여기저기 다니고 전전긍긍하면서 남편을 간호하다 보니까 이 정수현 선교사님이 당연히 지치고 막 답답하고 힘들었겠죠. 그 모습 보니까 막 너무 피곤에 쪄들어 있으면서 그 속에 왜 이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을까? 주님을 위해서 일하려고 했는데 막 우리나라에서 해외 봉사 오는 팀을 위해서 뭘 준비하려고 했는데 하다가 그만 그런 사고를 당한 거예요. 그 사고를 당하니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었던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을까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우리 정 선교사님 만나면서 무슨 말로 위로를 해야 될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제가 최근에 저에게서 일어난 작은 사건을 얘기해 줬어요. 저는 소위 군대병이라 그러죠. 이 무좀이라는 게 군대병이거든요. 그래서 무좀을 참 오랫동안 앓고 있었어요. 자, 군대 가가지고 제대로 잘 씻지를 못하다 보니까 발바닥, 발가락 사이에 아주 무좀이 심했습니다.
그래서 제대하고도 그게 낫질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약간의 컴플렉스가 있었는데 아주 친한 사람이 아니면 양말을 벗질 않아. 양말 벗으면 뭐 보기도 흉하고 냄새도 나고 막 그러니까. 자, 그랬는데 중국 선교지에 가가지고 거기 갔을 때 우리 구영탄 선교사님이 저에게 약을 하나 권했어요. 그래서 그 연고를 발랐는데 아주 깜짝같이 났어요. 그래서 치료가 됐어. 그런데 다 치료된 게 아니었어요. 제가 언제부터 생겼는지 모르는데 발톱 무좀이 있었어요. 발톱 무좀. 아마 여러분 중에 발톱 무좀을 앓고 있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왼쪽 엄지 발가락에 발톱 무좀이 있는데 그 무좀이 점점 점점 이제 자라가지고 발톱의 반을 누렇게 덮고 있었어요. 여러분 상상만 해도 굉장히 지저분해 보이죠? 그죠? 자, 이걸 갖다가 피부과 의사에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좀 바르는 약이 있으면 참 좋은데 아직 바르는 약으로는 이것을 완치하기 어렵다. 그러면 약을 먹어야 되는데 그 먹는 약은 독하고 오랫동안 또 먹어야 돼서 잘 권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그게 아픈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더 이상 퍼지지 않으면은 그냥 놔두십시오 그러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내가 무덤에까지 가져가야 되는 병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매번 이렇게 발을 닦을 때마다 또 발톱을 깎을 때마다 자꾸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는 어디 보니까 일본에서 바르는 약이 아주 효과가 있는 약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그걸 구입할까 이런 생각도 했어요. 자, 그런데 몇 달 전에 저에게 아주 힘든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 컴퓨터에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우리 부목사님 불렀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고치기 위해서 이제 제 책상이 굉장히 무거워요. 그 무거운 책상을 둘이서 이렇게 나르려고 하다가 그만 책상 모서리에 제 엄지 발가락이 찍혔어요. 그래가지고 발가락이 얼마나 아픈지 몰라요, 여러분. 네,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알죠? 발가락이 탁 찍히니까 너무너무 아픈데 아픈 게 문제가 아니라 이제 피가 막 나는 거. 피가 그 발톱에 이제 고이면서 발톱 전체가 시커멓게 되는데 이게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형외과 집사님한테 이제 전화를 했더니 그 그대로 놔두면은 발톱이 뽑힐 수가 있대. 엄지발가락이 다 뽑힌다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랬더니 이제 그 발톱에 구멍을 내가지고 거기에 있는 피를 뽑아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제가 그걸 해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저는 안 돼. 근데 마침 그날이 수요일이기 때문에 우리 교회에 간호사인 청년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 이제 우리 김소연 자매가 마침 오는 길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부탁을 해가지고 와가지고 역시 간호사는 다르더라고. 아주 냉정할 정도로 거기다 구멍을 뚫어가지고 <laughs> 거기 주사 바늘을 꽂아가지고 거기 피를 뽑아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발톱이 뽑아지는 거는 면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가면서 이제 통증은 좀 가라앉았는데 오랫동안 거기다가 붕대와 반창고를 붙이면서 아주 불편하게 다녔어요. 그럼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이, 그냥 젊은 부목사들이 책상 옮긴다고 할 때 놔두지. 괜히 내가 끼어들었다가 이렇게 됐네. 아이, 컴퓨터 좀 불편한 대로 쓰지. 괜히 그거 손본다고 하다 이렇게 됐네. 하면서 이런저런 불편과 후회가 내 마음속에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시간이 흘러가지고 신경을 쓰지 않았는데 최근에 그 발톱이 점점 힘을 잃더니 이제 들렁들렁 하면서 떨어져 나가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놀래가지고 거기다가 또 반창고를 며칠 동안 붙이고 다녔어요. 제발 좀 떨어지지 마라 해가지고. 그런데 결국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거기에 깨끗한 발톱이 자라나고 있었어요. 여러분, 미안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실감을 주기 위해서 제가 원래 갖고 있던 발톱이 저렇게 발톱 무좀이 있었는데 그 옆에 이제 이렇게 들락날락 하면서 이제 떨어질 것 같이 하다가 떨어졌는데 제일 마지막에 있는 게 지금 저의 발톱의 모습입니다. 깨끗하잖아요? 응? 이제 사진 치워주세요, 이제. <laughs> 결과적으로 돌아보니까요, 이 발톱을 다친 사고가 도리어 그렇게 내가 오랫동안 고치고 싶었던 발톱 무좀을 치유하는 계기가 된 거예요. 어쩌면은 제가 하나님 마음속에 쑥 들어갔다 나오는 건 아니지만, 야, 우리 현범이가 저렇게 발톱 무좀 고치고 싶어가지고 그러는데 저걸 좀 고쳐주자 하면서 하나님이 하신 처방은 발톱 사고가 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발톱이 아파가지고 막 쩔쩔쩔쩔 매면서 하는 과정. 근데 결국은 이렇게 깨끗한 발톱으로 회복을 시켜주는 거야. 그래서 제가 정 선교사님에게 이 얘기를 해줬어요. 우리에게 찾아오는 생각지 못한 사고와 불행이 어쩌면 하나님이 오래 묵은 우리의 병과 문제를 치유하는 과정일 것이다. 우리 남편 선교사님에게 일어난 일이 아마도 잘은 모르지만 언젠가 더 분명 좋은 결과로 나타나게 될 것이다. 우리 기대해보자. 제가 이제 그랬습니다. 근데 저의 이 이야기가 굉장히 위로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선교사님 캄보디아로 돌아가면서 내 이야기에서 자신이 느낀 것, 내가 이야기하는 것 속에서 뭔가 하나님 자신에게 주신 말씀, 그것을 깨알같이 이렇게 써가지고 카톡으로 저에게 보냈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면 모든 것이 다 은혜예요. 은혜. 지금 안 된 것도 은혜입니다. 지금 불행처럼 생각되는 일도 결국은 마침내 복을 주기 위한 것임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목자가 누굽니까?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겠다고 우리 앞장서 가지고 나를 따라오라 라고 말씀하신 그분이 누굽니까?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진 분이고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셔서 자기 몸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분이 누굽니까? 우리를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분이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님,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는 것은 다른 거 아니에요. 힘써 그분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을 믿고 신뢰합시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감사함으로 먼저 감사해요. 이 결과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지만 나에게 일어난 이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그리고 우리의 문제를 그분께 구체적으로 아뢰 기도해요. 문을 두들겨요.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 2019년 새해를 맞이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